거실 사이즈는 폭은 4.1m고요. 길이는 6.5m나 되기 때문에 사각볼에 넓은 싱크대 그리고 코브라 수전, 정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고의 집을 최선을 다해 보여주는 류플릭스 류영건입니다. 오늘 보실 현장은요, 사리역에서 차량으로 5분 거리에 떨어져 있는 위치에 신축 빌라에 왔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또 포룸, 넓은 포룸이거든요. 거기다가 복층 구조도 따로 있기 때문에 두 가지 타입을 한 번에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여기는 1층에 주차가 무려 두 대씩, 한 세대당 두 대씩 되기 때문에 주차 넉넉하고 집 내부도 넉넉합니다. 자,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네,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는 폭은 4.1m고요. 길이는 6.5m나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헤링본 마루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해주고요. 또 이 거실이 넓기 때문에 4인용 소파도 충분히 들어가고 반대쪽에는 대형 TV 설치하셔도 눈이나 목에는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 창이 넓기 때문에 채광도 굉장히 좋고요. 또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가정용 식탁 겸 조리대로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디귿자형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 옆에는 또 사각볼에 넓은 싱크대 그리고 코브라 수전, 여기에는 특별한 옵션으로 또 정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에는 상부형 인덕션과 환풍기 설치되어 있고요. 제 옆으로는 이제 김치냉장고와 냉장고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자, 그리고 바로 주방 옆에 있는 1번 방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주방 옆에 있는 1번 방입니다. 지금은 드레스룸처럼 꾸며졌지만 뭐 주방용 팬트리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대식구가 사시는 분들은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아이들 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2.9m에 3m로 굉장히 넓은 사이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3.7m에 3.6m로 사이즈는 정말 좋고요. 지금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 있지만 패밀리 사이즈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을 만한 넓은 사이즈의 안방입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다음에는 부부욕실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2번 방입니다. 2번 방은 사이즈가 3m에 3.8m로 굉장히 넓은 사이즈입니다. 기존 빌라들의 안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으니 부모님 모시고 사시는 분들이 부모님 방으로 쓰시기엔 딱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은 4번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3번 방입니다. 3번 방 사이즈는 3.8m에 2.9m로 2번 방보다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굉장히 넓은 사이즈인데요. 자, 싱글 침대와 책상, 그리고 반대쪽에는 옷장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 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옆에는 세탁실 겸 베란다입니다. 네, 여기는 복층 공간입니다. 복층 공간에도 보조 주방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라면 같은 요리를 해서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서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옥탑 공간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도 한번 보시죠. 폭은 6.5m에 6.5m로 굉장히 넓습니다. 계단 옆으로 벽을 치시면 방처럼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어린아이들 뛰어놀 수 있는 놀이공간으로 만들어주시는 것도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테라스 한번 보시죠. 네, 여기는 테라스입니다. 자, 앞에 산을 보고 있으니 기분도 차분해지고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간이 텃밭 만들어 놨으니까 우리 아이들이랑 상추라던가 방울토마토 키워서 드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고요. 이 넓은 데크판에다가 우리 아이들 여름철에 간이 수영장 만들어줘도 너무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오늘 보신 현장은 사리역에서 차량으로 5분 거리에 떨어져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자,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준층, 딱 포룸 구조도 있겠지만은 위에는 또 복층 구조가 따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집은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했기 때문에 큰 방부터 거실, 작은 방들, 주방까지 모두가 사이즈가 큽니다. 그래서 대가족이라던가 짐이 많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고요. 또 무려 차량이 2대씩 주차가 가능해서 주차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